있는 나다. 네 가명 뭐지? 이 멋쟁씨가 아르바이트 하는 CU에 와서 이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고 간 거잖아.
그치? 어.
먼저 이렇게 진짜 호빵 모양처럼 생겼고요. 맛은 호빵 맛이 나요. 근데 이거를 한 입 베어 물어보면 그냥 안에 앙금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호빵 냄새가 나네요.
어.
근데 이 멋쟁씨는
아, 난 안 먹을래. <laughs>
네, 너무 주는 거 아니고요.
아, 그래요?
극 불호, 극 불호를 내리셨고요.
어.
별점 1점도 아깝다는 반응. 하지만 저는 3점 정도는 저도 괜찮나요.
음. 킬링 파트. 호호 불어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귀여운 호빵들은 절대 호호 불어 먹을 정도는 아닌데 나쁘지 않네요. 네, 후기 끝.
홍삼 맛 나.